지구 제압 사령부 발표! 우리 지온군은 오늘 유럽 북방 지역에서 적 지상부대 주력에게 괴멸적인 타격을 주었다. 이것으로 우리의 유럽 해방 작전은 완수 직전까지 간 것이다. 또한 이 전투에서 하얀 귀신 화이트 오거의 이명을 자랑하는 에르마 스넬 대위는 자랑스럽게 혁혁한 전과를 올렸다. 우리는 지구 연방에 말한다. 싸워볼 만한 진짜 적수는 대체 어디 있는가?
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오늘은 건담 이글루 중력전선의 두 번째 에피소드인 육지의 왕자 앞으로에 등장하는 전신이 흰색으로 도색되어 있고 도마뱀을 퍼스널 마크로 사용하는 독특한 자쿠 화이트 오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에피소드의 내용은 지구연방의 61식 전차의 전차장인 하만 얀델 중위와 드라이버인 레이버슬러를 중심으로 합니다. 그리고 지온의 에이스 파일럿이자 하얀 자쿠를 몰며 화이트 오거라 불리고 얀델의 숙적이라고 할 수 있는 엘머 스넬과의 전투를 다루고 있죠. 이 에피소드가 지구연방의 시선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사실 OVA에서는 화이트 오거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가 나오지 않습니다. 파일럿인 엘마 스넬의 얼굴조차 나오지 않거니와 그의 출신지나 과거에 대해서도 아무런 설정이 되어 있지가 않죠. 지상용인 제2형 자쿠의 퍼스널 컬러를 사용하는 경우는 아주 드문데다가 화이트 오거는 MG 자쿠2 2.0을 베이스로 한 일반판 건프라가 나와있을 정도로 꽤 인기가 높은 기체이기도 하고, 설정상 지구 공격군의 프로파간다로 사용되기도 한 에이스 파일럿인 것 치고는 이 캐릭터의 설정이 이렇게까지 부실하다는 것은 많이 아쉬운 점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먼저 화이트 오거가 등장하는 건담 이글루 OVA의 에피소드의 내용을 살펴본 다음 화이트 오거에 대한 약간의 정보들을 토대로 화이트 오거와 그 파일럿인 엘마 스넬은 어떤 캐릭터일지에 대해 추측해 보면서 건담 이글루의 에피소드를 화이트 오거의 시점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마 스넬의 설정에 대한 내용은 대부분 제가 소설을 쓰듯이 생각해 본 것이고 공식 설정이 아닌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주세기 79년 7월 지구연방의 탱크 드라이버인 레이버슬러 중사는 유럽 방면군의 제301 전차 중대에 새로 배속됩니다. 그가 운전하게 될 61식 전차 5형은 2인승으로 운전수 1명과 포수 1명이 함께 운영해야 하죠. 그와 함께 전차를 운영하게 된 포격수는 이미 여러 전장에서 자쿠의 격추 기록을 가진 하만 얀델 중위였습니다. 얀델은 매우 뛰어난 실력을 가진 전차장이었으나 그가 전쟁에서 겪은 트라우마로 인해 약간 정신이 이상해진 상태였죠. 그는 화이트 오거라고 불리는 하얀 자쿠와의 교전에서 자쿠에게 전차채로 밟혀 한쪽 다리를 잃었고 그 부상으로 인해 자신이 원하면 전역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고향은 지온의 공격으로 이미 지상에서 사라진 상태였고 어차피 돌아갈 곳이 없었던 그는 화이트 오거에게 복수하겠다는 일념으로 군에 남아있던 것이었죠. 그러나 당시 그들이 있었던 유럽 전선의 상황은 지구연방에게 매우 불리했습니다. 콜로니 낙하로 초토화된 지구 위로 여러 차례에 걸쳐 지온의 자쿠가 강하했고, 지구연방은 박격포와 전차 등의 구식병기로 강철 거인이나 다름없는 자쿠와 맞서야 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하게도 지구연방은 점차 그 세력권을 잃어가는 상황이었고, 얀델과 레이버슬러가 소속된 유럽 방면군 또한 도버 해협까지 사실상 후퇴하는 중이었죠. 그러던 중 유럽 북부에서 지온이 지구연방의 대승을 거두었으며 그 전투의 중심에 화이트 오거의 큰 활약이 있었다는 선전방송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 분노한 얀델은 화이트 오거를 잡기 위해 교란 작전을 세우게 됩니다. 먼저 지구연방의 고위급 관료가 부대에 시찰을 나온다는 거짓 정보를 흘립니다. 이 정보를 알게 된 지온군은 지구연방의 고위인사와 본대를 일시에 일망타진하기 위해 주력군을 움직이게 되죠. 그러나 화이트 오거 또한 보통 인물이 아닌지라 이것이 거짓 정보이고 함정이라는 것을 눈치챕니다. 그리고 그는 붉은 달을 바라보며 나의 고향 만월이 붉다 라고 읊조리며 자신의 운명을 바꿀 적은 다른 곳에 매복하고 있다고 혼잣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는 엔진이 고장났다는 핑계를 대고 전선에서 이탈합니다. 군인으로서 비정상적인 이런 행동을 보면 화이트 오거 또한 얀델처럼 제정신인 상태가 아니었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죠. 아무튼 얀델의 작전은 화이트 오거가 거짓 정보를 간파해낼 것까지 예상하고 세운 것이었고, 그는 지온군을 유인했던 장소가 아닌 몇 시간 전 전투가 벌어졌던 다른 장소에 매복하고 화이트 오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애초에 거짓 정보를 흘린 것은 화이트 오거 소대를 지온의 본대와 분리시킨 뒤 특별 편성한 61식 전차들로 화이트 오거를 기습하기 위해서였던 것이죠. 곧이어 얀델의 계획대로 매복 장소에 화이트 오거를 포함한 3대의 자쿠가 나타납니다. 불과 몇 시간 전 전투가 벌어졌던 매복지에는 아직 열이 남아있는 전차의 잔해가 가득했고, 지온의 자쿠가 살아있는 전차를 열원감지로 구분하기 어려웠습니다. 지구연방의 61식 전차들은 연막과 소이탄 등의 교란을 통해 자쿠 한 대를 격추하는 데 성공하지만 자쿠와 전차의 압도적인 체급차로 인해 얀델을 제외한 대부분의 전차가 파괴되고 맙니다. 그러나 얀델은 파괴된 전차의 잔해에 올라타 사각을 들어올린 다음 또 한 대의 자쿠의 콕핏을 날려버리죠. 그리고 혼자 남은 화이트 오거는 8대째의 전차를 공격해 파괴하는 데 성공합니다. 지구연방의 전차는 4대가 1개 소대이기 때문에 2개 소대 8대를 파괴하여 적을 전멸시켰다고 생각한 화이트 오거는 자신이 매일 밤 악몽 속에서 이 장면을 보았으며 그 마지막은 몰랐지만 결국 자신이 이겼다 말하죠. 그러나 그 순간 화이트 오거의 등 뒤에 포격이 적중합니다. 얀델의 작전은 규격 외의 작전이었고, 그래서 이 전투에 참여한 전차는 8대가 아니라 9대였던 것이죠. 그리고 얀델이 쏘아올린 철갑탄이 화이트 오거의 콕핏에 명중하며 화이트 오거의 파일럿인 엘마 스넬은 숨을 거두게 됩니다. 얀델은 전차에서 고개를 내밀고 승리에 도취하지만 순찰 중이던 지온 보병의 대전차 무기에 맞고 얀델 역시 숨을 거두게 됩니다.
자, 이 영상의 오프닝에서 보셨다시피 엘마 스넬은 화이트 오거라는 이명을 가지고 지온 지구 공격군의 선전용으로 사용되었을 만큼 유명한 에이스 파일럿이었습니다. 그리고 에피소드에서 그는 달을 바라보며 나의 고향 만월이 붉다라는 말을 하기도 했고, 지구연방의 레이버슬러는 아마도 화이트 오거 또한 더 이상 돌아갈 곳이 없을 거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죠. 그래서 저는 엘마 스넬이 달 출신이며 지온의 사관학교를 졸업한 군인으로서는 유능한 인물이 아니었을까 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달에 있는 월면 도시들은 1년 전쟁 중에 정치적으로 매우 복잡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주세기 27년 세워진 월면 도시 폰브라운을 시작으로 인류는 달의 전진 도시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달은 우주로 나가는 인류의 최종 목적지가 아니었고 어디까지나 space colony를 건설하기 위한 전진기지이자 산업도시의 성격이 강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월면 도시는 최초의 월면 도시이자 애너하임 일렉트로닉스의 본사가 있는 폰브라운과 달 반대쪽 콜로니에 자원을 보내는 전진기지로 사용하기 위해서 지구에서 보이지 않는 달의 뒤쪽에 건설된 그라나다가 있었습니다. 이 월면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입장이 좀 애매했는데, 지구인들이 보기에는 우주에 사는 사람들이고 스페이스노이드가 보기에는 또 진정한 스페이스노이드는 아닌 애매한 존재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스페이스노이드가 아닌 루나리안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사이드3가 스페이스노이드의 완전 자치를 요구했을 때 대부분의 월면 도시들은 대외적으로는 아무 행동도 하지 않았지만 심정적으로는 그들이 지온의 사상에 동조할 수밖에 없었을 여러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지구의 환경 악화를 막는다는 명목으로 지구연방은 중화학공업시설을 대부분 월면 도시로 이주시켰으며, 그러면서도 무역에서는 지구와 달을 분리시키고 지구연방에 유리하게 관세를 설정하는 등의 횡포를 부렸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월면 도시에 살고 있던 루나리안 중에서 지온군의 동조에 자원 입대를 했거나 혹은 사관학교에 입학한 인물도 있었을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만약 제 생각대로 엘마스넬이 루나리안이었다면 엘마스넬과 그의 하얀 자쿠를 프로파간다로 사용한다는 것은 단순히 훌륭한 전과를 올리고 있는 에이스 파일럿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 루나리안 또한 지온의 사상에 동조해 지구연방과 싸우고 있다는 매우 상징적인 선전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었을 것이라는 거죠. 게다가 화이트 오거가 월면도시 출신이라면 건담 이글루 OVA에 나온 그의 기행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달에 살고 있던 엘마 스넬은 반쪽짜리 스페이스노이드였으나 연방의 횡포에 분노하고 또 지오니즘에 심취해 지온의 사관학교에 들어가게 되었을 것이고, 이후 1년 전쟁의 개전과 동시에 월면도시의 횡포를 부린 지구연방의 복수를 위해 지구 공격군에 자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루나리안이라는 그의 상징적인 면이 프로파간다로 이용되어 선전 도구로 활용되었던 것이겠죠. 그러나 그의 가치관과는 다르게 그의 고향인 월면도시들은 대부분 중립을 주장하며 지구연방과의 정치적 의리를 지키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니 엘마스넬 대위는 자신이 추구하는 정의를 고향 사람들에게 외면당했다고 느끼며 주박처럼 느껴지는 중력의 우물에서 단지 자신이 죽을 자리를 찾아다니는 귀신 같은 존재가 되어버린 것은 아닐까요? 어디까지나 공식 설정이 아닌 제 망상일 뿐이지만 그가 자신의 고향인 월면도시의 자유를 위해 싸웠음에도 월면 도시의 루나리안들이 자신들의 안전을 위해 그를 외면했다면 그는 중력의 지옥도인 지구에 자신이 버려졌다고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치 본체의 생명 보존을 위해 잘려진 도마뱀의 꼬리처럼 말이죠. 자, 이 화이트 오거는 2009년 MG 자쿠2 2.0을 베이스로 일반판 건프라가 발매된 적이 있습니다. 전신 흰색에 도마뱀 모양의 퍼스널 마크가 포인트이고 원작의 컨셉을 따라 웨더링 작업을 해주는 게 국룰인 제품이죠. 일단 초명품인 자쿠2 2.0을 베이스로 한 데다가 온몸이 흰색이라서 도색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그냥 custom 도색용으로 이걸 구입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 제품입니다. 그런데 일단 제가 144분의 1을 선호하기도 하고 에피소드에 같이 나오는 61식 전차가 144분의 1 스케일인 하이그레이드 지상전 세트에 들어있고 이글루 등장기체인 주다와 힐돌프도 같은 스케일로 나와있기 때문에 언젠가 144분의 1 스케일로 화이트 오거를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어요. 그러다가 건담 베이스 한정판인 디오리진 자쿠2 페인팅 모델을 쓰면 간단하게 화이트 오거를 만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기동전사 건담 극장판 쿠크르스 도안의 섬의 등장인물인 다난 라시카의 뺨에 도마뱀 문신이 되어 있는 것을 보았을 때 저는 곧바로 이 화이트 오거를 떠올렸습니다. 다난은 어째 허세가 잔뜩 들어간 캐릭터인 것 같긴 하지만 만약 이것이 유명한 에이스 파일럿인 엘마스넬의 퍼스널 마크를 오마주한 문신이라면 그건 디오리진 세계관 어딘가에도 화이트 오거가 있다는 얘기니까 꽤 반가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망상과 망상을 겹치고 작업의 편의성을 중시했으며 설정과 세계관은 무시해버린 디오리진 버전 화이트 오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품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하이그레이드 디오리진 자쿠2 페인팅 모델은 건담 베이스 오프라인 한정판으로 온라인에서는 구입이 불가능하고 건담 베이스에 직접 가서 구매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일반판 디오리진 자쿠2와 완전히 동일한 구성인데 도색하기 좋게 흰색과 회색으로 사출되어 있는 제품이죠. 일반판과 마찬가지로 부품을 선택해서 조립할 수도 있고 무기도 여러 종류가 들어있긴 한데 구성품은 나중에 일반판 자쿠2에 대한 영상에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화이트 오거에 필요한 부분만 사용해서 조립을 해보았습니다. 다른 부분은 흰색이라서 그대로 사용해도 문제가 없지만 몸통 부분이 회색으로 사출돼 있죠. 이대로 그냥 완성하면 화이트 오거보다는 신마츠나가 퍼스널 컬러와 가깝기 때문에 이 회색 부분은 흰색으로 부분 도색을 해주었습니다. 에어브러쉬를 사용했고 화이트 서페이서 위에 슈퍼 화이트를 올려주었습니다. 또 화이트 오거는 팔꿈치의 동그란 부분에 빨간색 포인트가 있어서 그 부분은 에나멜 레드로 붓도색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무기는 화이트 오거의 가장 상징적인 무기인 바주카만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설정상 화이트 오거는 스커트 뒤쪽에 바주카 예비 탄약을 달고 다닙니다. 디오리진 버전의 바주카는 설정이 바뀌어서 원작에서 한 발씩 재장전을 해야 했던 것과 달리 한 번에 세 발씩 들어가는 카트리지를 교체하는 방식이 되었죠. 원래 이 카트리지는 쉴드에 끼울 수 있도록 나와 있는데 한쪽 면에 구멍을 뚫고 러너 조각을 안쪽에 붙여서 백 스커트에 끼울 수 있도록 간단하게 개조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원래 화이트 오거는 웨더링을 해주는 게 국룰이긴 하지만 저는 웨더링보다는 데칼을 많이 붙이고 무광 마감하는 것을 좋아해서 제 취향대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데칼은 도마뱀 마크 부분은 델피 데칼에서 나온 제품을 사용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가지고 있던 반다이의 건담 데칼을 이것저것 사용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한 작업만으로 하이그레이드 스케일의 화이트 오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행히 흰색을 부분 도색한 부분과 흰색의 사출색이 똑같이 칠해졌네요. 디오리진 자쿠2가 워낙 잘 나온 제품이었기 때문에 데칼로 조금만 디테일을 올려줘도 보기 좋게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가동성도 아주 좋기 때문에 OVA에 나왔던 화이트 오거의 여러 포즈들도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가 있네요. 저는 하이그레이드 지상전 세트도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나중에 61식 전차를 제대로 작업을 하게 되면 화이트 오거와 같이 전시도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자쿠2 페인팅 모델은 화이트 오거를 만들 때뿐만 아니라 여러모로 custom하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custom 도색을 즐겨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다음에 건배 갈 때 몇 개 더 사놓으려고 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망상과 내절이 흘러넘치는 PLASMITH 요한의 건프라썰 화이트 오거 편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도 재미있는 건프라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